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할 코인은 XRP 리플 코인입니다. 리플 코인 드디어 삼천오백 원의 벽을 뚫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십오 일선 이동평균선을 맞고 잠깐 주춤거리고 있는 모습이지만 삼천오백 원을 뚫고 올렸다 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바닥 하단 구간을 확인하고 있는 절차를 가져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물론 리플 코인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도 상승력, 이더리움도 상승력을 같이 가져오고 있죠. 자, 이 말은 어떤 걸 말합니까? 대외적인 이벤트가 발생이 되었다. 어떠한 이벤트일까? 자, 그 뉴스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이어가 볼게요. 자, 이 부분 보시면 비트코인 일억 오천오백만 원대 소폭 상승력을 가져오는데 이 부분은 트럼프의 발언에 있다. 자, 어떠한 발언입니까? 자, 일 인당 이천만 달러의 경기 부양책의 기대 반영도 같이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떤 말이냐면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중에 관세 정책이 있죠. 자, 이 관세 정책으로 번 돈 이천 달러씩 국민들한테 배포를 하겠다. 자, 이거는 어떤 걸 뜻합니까? 이전에 코로나 때 다들 기억나시죠? 국민, 국민들한테 돈을 조금씩 조금씩 지원해주면서 코로나의 어려운 시국을 이겨내자 라는 부분이었어요. 마찬가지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때문에 돈을 벌었다. 그 부분을 국민들한테 배포하겠다. 이 이야기는 이 배포된 자금은 투자 자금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전체 시장의 기대감이 점차 높아지고 있는 현재 시점을 보여주고 있다. 또 하나 뭐가 있습니까? 오늘 아침 속보에 나왔던 내용 중에 하나죠. 자, 미국의 셧다운이 마침내 종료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미국 씨엔엔 긴급 뉴스에 따르면 씨엔엔 임시 예상한 시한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까지로 연장했고 뉴욕 증시와 비트코인은 폭발적인 상승 기대감이 같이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미국의 셧다운은 미국 자체의 연방정부가 일을 못하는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마무리가 된다. 그렇다면 XRP, 리플한테는 좀 더 의미가 크죠. 왜? 정부가 일을 못해서 에스이씨라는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가 이티에프를 승인을 못해주고 있던 부분이 이제 곧 이티에프가 승인될 가능성 또한 높다. 그렇다면 리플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으로 강력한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부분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그러한 부분들이 앞에 나왔던 뉴스들을 계속적으로 확인해 보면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력에 대한 기대가치가 올라갈 리플 코인이다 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리플 코인 우리 어떻게 매수와 매도, 이 매매 대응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또 하나 앞으로 수익과는 어떻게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을까, 오늘 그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드릴 거니까 오천 원 고점 라인에서 다시 한번 삼천오백 원대 라인까지 물론 하방 압박을 많이 갖고 내려왔지만 우리 여기에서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갖고 대응하면 확실한 수익으로 갖고 갈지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두에 말씀드렸던 리플 코인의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 또한 스테이블 코인의 확장력, 이러한 부분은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니까 이 모멘텀은 도대체 언제쯤 빛을 발하면서 쏘아 올릴지 이 부분도 함께 확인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겁니다. 자료는 고래들의 움직임부터 상승에 대한 모멘텀, 또한 우리들의 수익 구조는 어떻게 더 극대화로 만들 수 있는 건지 같이 체크가 가능하실 거고, 톡방에서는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함께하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이용한 것처럼 해당되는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뉴스를 먼저 한번 볼게요. 자, 말씀을 드렸던 지난주에 나왔던 뉴스였습니다. 리플의 지갑이 폭증하는 이유, 고래들은 매도를 멈췄다. 팔 개월 만에 바닥 신호가 켜졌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어떤 걸 말합니까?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XRP 리플 코인이 하방 압박을 많이 받으면서도 지갑수를 폭증시켰고, 그 말인즉슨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강력한 흐름에서 그들의 비중을 계속적으로 늘려나갔다라는 이야기가 되죠. 자, 고래의 비중을 늘렸다. 당연히 바닥에서 비중을 늘리는 매집의 관점으로 가져가고 있는 시점이었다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들이 얼만큼 늘어났을까? 리플의 신규 주갑수는 이만 천 개가 폭증했고, 이 대부분의 부분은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에 시장이 들썩거리고 있다. 자, 참고로 이 이티에프라는 건 뭐라고 했습니까? 펀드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펀드라는 것은 개인들의 자금만으로 운영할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고래들의 자금 유입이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열광했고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열광하게 된 계기가 바로 고래들의 자금 유입이 되는 펀드였기 때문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확실한 시장의 기대 가치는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죠. 자, 십일월 십일 오늘 날짜 나왔던 뉴스 보시면 블랙록의 관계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XRP 리플에 큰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천십삼 년 비트코인의 격변의 움직임과 유사한 흐름을 가져갈 것이다 라고 합니다. 왜? 에스이씨가 리플 소송에 해결을 했고 이제 곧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확률 또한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는 시장의 규제의 불확실성이 완벽하게 해소가 되고 있는 시점에서 이티에프가 나오고 또한 스테이블 코인 또한 더욱더 확장력을 가져간다면 당연히 시장의 상승력 또한 높아질 수밖에 없죠. 참고로 이 블랙록은 일 경 단위로 움직이는 투자자문 운영사예요. 그러한 곳이 리플과의 콜라보를 같이 만들어 간다. 당연히 시장의 기대 심리는 더욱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블랙록과 리플의 이 파트너십이 협력이 강화된다. 리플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암호화폐 판도가 뒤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이라는 거, 그 부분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내용 중에 이티에프가 나오면 시장의 움직임이 커질 것이다. 근데 왜 리플 코인은 떨어지고 있을까? 물론 첫 번째로 이 대외적인 이벤트가 시장을 크게 압박했던 거 뭐가 있었습니까? 대표적으로 관세가 있었고요. 또 하나 미국의 셧다운 때문에 더 이상 일을 안 하고 있는 미국 정부, 당연히 시장에서는 이러한 부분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질 수밖에 없었죠. 근데 이러한 대외적인 이벤트를 제외하고 보면 지금 현재 흐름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최초로 나왔을 때에 똑같다라는 흐름을 가져갑니다. 자, 어떤 부분이냐? 자, 보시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시점은 비트코인 가격이 최저가에 해당할 때 나온다. 월가는 코인 시장 진입을 준비하면서 비트코인을 먼저 매집하고 나서 이티에프가 출시가 된다. 선순위가 뭡니까? 최저가를 먼저 만들고 말씀을 드렸던 매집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었다라는 거. 이 비트코인마저도 이러한 흐름을 가져갔다. 당연히 리플 또한 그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죠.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고래가 매집을 한다라는 것은 단가를 끌어올리면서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매집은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내려서 저점을 만들었을 때의 비중을 추가하는 게 바로 매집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의 기대 심리를 당연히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한 번 더 기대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XRP 리플 코인 하방 압박을 많이 받으면서 내려왔던 그 부분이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힘이 빠지게 만드는 경우가 당연히 많았죠. 근데 다시 한번 이 바닥 박스권 라인을 돌파 시도하고 있는 모습에서 사천 원대, 사천오백 원대, 오천 원대 라인을 돌파하면 새로운 신고가를 향해 움직일 것이고, 신고가를 돌파한다면 최소 오십 퍼센트의 overshooting이 나온다. 그렇다면 칠천오백 원 선까지 빠르게 움직임을 가져갈 가능성 또한 높다라는 걸 한 번 더 기대하시면 XRP 리플 코인을 우리 어떻게 투자에 대한 관점을 가져갈까가 나올 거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XRP 리플 코인은 단 한 번도 그냥 급등시킨 적이 없습니다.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면서 움직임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 모멘텀이 나왔을 때의 슈팅 구간, 이 부분을 어떻게 알고 대응할까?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또한 수익과는 어떻게 하면 더 극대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 것인가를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면서 강력한 수익을 함께 신고가까지 돌파 시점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거든요. 바로 요 링크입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요즘처럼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있는 이 시점에 누구보다 빠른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링크니까 이 링크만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함께해서 안정적인 투자 관점을 같이 만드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